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여기는 지금 우도의 북단, 즉 말하자면은 한반도하고 가장 가까운 곳, 북쪽에 이제 등대를 보고 계시는데, 여기요, 그 돌로 이렇게 쌓아놓은 탑이 그 4.3 사태 때 경찰이 이곳 그 이른바 반란군을 진압하러 잡으러 오면서 이 망대를 만들었다고 그래요. 당연히 뭐 순천, 광주 쪽에서 이제 토벌대가 이쪽으로 들어닥치니까 저 망대에서 야, 우리 잡으러 온다, 이제 그렇게 그 소리를 지르면은 여기에 주민들이 땅을 파고 그 지하로 숨고 목숨을 건지는 그런 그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, 정말 그 나중에 밝혀졌지만 4.3 사태 때 희생당한 사람들 영령을 문재인 대통령이 위로해주는 그런 그 제를 올린 그걸 기억이 나는데, 아무튼 여기에 그 망대 망루는 그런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데입니다. 여러분도 이제 그런 걸 좀 아시고, 오늘따라 뭐 잔잔한 파도 물결이 고즈넉한 곳입니다. 지금 관광객들이 다 이제 물러가고 제주 본토로 물러가고 조용한데, 여기에 음식점에서는 지금 음악을 틀어놓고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정말 그 여기 올 때마다 저는 여러 가지 사색을 많이 하게 되는데, 뭐 여기에 그 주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관광객들이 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쌓아 올린 탑도 참 그 멋들어지지 않습니까? 이런, 그리고 그 모양을 그렇게 내기도 하고, 그래서 여기에서 좀 사색을 하면서 쉬었다 가면은 생각이 정리가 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뭐 한 여름 낮에는 강렬한 햇빛이 뜨거웠지만은 지금은 선선한, 그야말로 그 석양에 지금 해가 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힐링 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